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신승영입니다. 오늘은 이베코에서 새롭게 출시한 플래그십 트랙터 S-WAY를 시승해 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시죠. 제가 지금 타고 온 이 차 S-WAY 이베코 스트라리스의 후속 모델입니다. 이름만 바뀐 게 아니라 디자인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요. 바로 지난해 독일 IF 디자인상에서 금상을 수상한 디자인입니다. 제 옆에 있는 570마력 모델 같은 경우에는 회색 적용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빨간색이 적용된 460마력의 컬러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거대한 그릴과 요 톤들, 색상들을 좀 보면 그 아이언맨의 복근 같은 느낌이 살짝 들면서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듭니다. 지금 현재 플래그십 트랙터 S-WAY에 적용된 이 디자인은 차후에 대형 카고 그리고 대형 덤프 등 패밀리 룩 디자인을 이룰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거대한 U자형 그릴을 비롯해서 LED 헤드램프, 이 두 가지 포인트는 강인하면서도 역동적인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그 공기역학 성능을 고려한 루프라인, 그리고 에어 deflector가 적용된 범퍼 등 전반적으로 공기역학적인 성능을 많이 고려했다고 합니다. 이런 트럭들을 보시면 이 상단부에 받기 위해서 스텝이 있거나 손잡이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S-WAY는 그게 없어서 저희가 좀 당황했어요. 굉장히 매끄러운 디자인은 좋은데 실제로 실용성은 좀 나쁘지 않나, 뭐 이렇게 만질 데가 없고 다 잡을 데가 없어서. 그런데 이런 스텝을 통해서 밟고 올라가서 와이퍼를 갈던가 유리창을 좀 닦던가 정비를 했을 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더불어서 특징 중에 하나가 범퍼가 3piece예요. 통짜 범퍼가 아니라 이 세 단계로 범퍼가 나눠 있는데, 파손이 될 경우 범퍼를 통째로 갈 때 굉장히 많은 비용이 소모되기 때문에 이 범퍼를 세 개로 나누어서 부분 부분적으로 교체를 할 수 있도록 유지 수리비를 낮추기 위해서 이러한 3piece의 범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측면으로 와도 이러한 흐름들, 이런 커버들까지도 공기 확장의 흐름을 고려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들 사실 이렇게 올라갈 때는 잡고 올라가면 돼요. 올라가서 커버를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디테일들이 모여서 전반적인 성능을 높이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트랙터 시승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제로 이 트랙터를 운전하시는 분께 여기는 집이에요. 방이자 거실이자 원룸 같은 공간이기 때문에 흙먼지가 있는 신발을 <laughs> 신고 저희가 거실에 가진 않잖아요. 이렇게 슬리퍼를 갈아 신으시고 올라가십니다. 여기 신발을 두고요. 그 외에도 요번 S-WAY 특징 중에 하나가 외부에 수납 공간이 많아요. 여기 이렇게 여시면 이 수납 공간이 하나 있고, 그 위쪽에 당기면 2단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수납 공간을 하나 정도만 두고 있는데 공간을 두 개, 운전석 쪽에도 두 개, 총 4개의 박스 공간이 한 375리터 외부 수납 공간을 갖췄다고 합니다. 실내로 올라왔습니다. 크게 두 가지 감정이 들어요. 먼저 좋은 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공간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이 엔진 터널 부분이 내려갔고 이 상단부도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일어서서 만세를 해도 이 공간 자체가 넓기 때문에 답답함이 없습니다. 공간만 넓어진 게 아니라 수납함도 갖췄죠. 뭐 사이사이에 서류들 놓는 곳, 그리고 침대 아래에 냉장고, 이 곳곳에 위치한 공간들이 굉장히 많아요. 공간만 넓어진 게 아니라 이러한 침대 베드도 좋아졌어요. 사실 트랙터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매트리스를 교체하시거나 아니면 한 단을 더 높게 쌓아서 푹신한 걸 많이 쓰는데 그것들을 좀 반영했다고 해요. 굉장히 두꺼운 매트리스를 사용하고 있고, 좌우의 공간들, 좁은 것들은 이렇게 제가 누워야 되는데 이렇게 누워도 되는 공간, 그리고 누워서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것들, 유리창, 볼륨, 라이트, 그리고 에어컨들 다 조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단부에 핸드폰 충전을 하면서 간단한 책들 여기 꽂아둘 수 있는 공간들도 여기 있어요. 운전석 뒤편에는 12V 어댑터와 이렇게 했는데 전 이건 약간 의외인 것 같아요. 보통 운전석 뒤편에서 머리 공간을 좀 많이 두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쪽 공간에 USB가 아니라 12V를 뒀다. 하단부에 USB 포트 두 개를 뒀다. 바뀌어야 되지 않나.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은 뭐 D컷 스티어링 휠, 굵기도 딱 좋고 어느 포지션에서도 잡기 좋은 D컷 스티어링 휠, 그리고 버튼을 꽂고 엔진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아쉬운 점을 하나 꼽자면 전반적인 인테리어 구성 자체가 기존의 스트라리스에서 크게 변하지 않은 느낌이에요. 겉모습이 완전 풀 체인지가 되면서 엄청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실내의 인테리어 구성은 기존 모델과 큰 차이가 없어서 살짝 좀 실망이 든다는 점. 두 번째로 앞서 저희가 봤던 만이나 볼보트럭 같은 경우 중앙 계기판에 풀 디지털, 그리고 센터에도 대화면 디지털 계기판을 적용했었는데 대화면 계기판이 아니라 7인치예요. 여기는 기존의 아날로그 형식의 그런 방식. 중앙 부분은 물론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지만 다른 경쟁 모델들의 플래그십 모델들이 다 풀 디지털로 바뀌었는데 그건 적용되지 않은 점은 조금 아쉽다. 이 스마트폰 커넥트도 애플 카플레이만 돼요. 안드로이드 오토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도 좀 아쉽고요. 물론 기존 스트라리스와 비교해서 많은 개선점이 있지만 경쟁 모델들의 변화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러한 소소한 변화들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이 공간 자체는 굉장히 넓어졌고 그 외에도 다른 다양한 장점들이 있지만 운전석에 앉아서 첫인상이라고 할 수 있는 인테리어 구성 그리고 디지털화 옵션에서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MAN 볼보의 풀 디지털 계기판과 비교해서 그렇지 나쁘진 않습니다.
그 외에도 이 버튼식 기어, 현대차가 요즘 이렇게 하고 있죠. 그리고 주차 브레이크, 다양한 조작 버튼, 그리고 에어컨이 있습니다. 다른 것보다 이 에어컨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설명을 하다가 빠뜨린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파킹 쿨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킹 쿨러라고 하면 흔히들 뭐 무시동 에어컨, 그러니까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 장착을 해주는 경우가 많은데, 무시동 에어컨은 옵션으로 혹은 뭐 사후 애프터마켓에서 많이들 장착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번 이베코 S-WAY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시동 에어컨, 파킹 쿨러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은 확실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타고 있는 모델은 570마력 하이 루프 모델입니다. 시내 주행과 약간의 고속 주행을 할 예정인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조금 더 긴 장거리 운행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오늘은 간략하게 포인트들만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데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승용차의 느낌을 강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S-WAY는 start and stop 엔진 버튼 방식부터 시작해서 스티어링 휠, 이런 구성들이 눈에 띄는 부분이 있고, 직전 모델 스트라리스와 조금 더 비교를 하자면 승차감 부분에서 굉장히 좀 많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대형 상용차 트랙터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있기 때문에 출발 혹은 뭐 제동, 그리고 중간중간 도심 흐름에서 노면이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 공사를 하거나 땜질이라고 하죠. 포장이 부분 부분 된 상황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출렁이면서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거든요, 승용차를 타시던 분들 입장에서는. 그런데 이런 진동이나 상쇄를 하는 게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이 스티어링 휠 조향에 대한 느낌도 이전보다 좋아진 느낌이에요. 전반적으로 승차감이 좋아진 점도 이번 S-WAY의 특징, 개선된 부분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570마력 모델 같은 경우에는 13리터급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 ZF 12단 변속기와 조합이 됩니다. 지금 제가 50 이하 시내 구간에서 달리고 있는데 변속기가 지금 40을 넘어가는데 10단까지 올라갔어요. 1단부터 10단까지 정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변속 충격을 느낄 수 없게 굉장히 민첩하게 움직이면서 부드럽게 반응을 하고 있고, 국내에는 이제 570마력 외에도 510마력 그리고 460마력 총 3가지 모델이 출시됩니다. 이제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들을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는 당연히 수입 트랙터 같은 경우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최근에 볼보라든가 MAN 같은 경우에는 stop and go까지 지원을 해주는 장치가 되고 있는데, 요번 이베코 S-WAY 같은 경우 stop and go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또 하나를 좀 덧붙이자면 이 adaptive cruise control에 stop and go가 제외된 점과 더불어서 긴급제동 시스템이라든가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auto high beam 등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부분 적용되어 있지만 플래그십의 최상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차선 유지 장치까지 적용을 하는 추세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차선 유지 장치가 빠진 점은 살짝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베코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내구성 그리고 힘 이런 걸로 호평을 받았었어요. 호평을 어떤 식으로 받았냐면 동급의 배기량 혹은 뭐 출력과 마력이 같은데 실제로 짐을 끌고 갔을 때 오르막에서 등판 능력이라든가 끌고 가는 힘에서 조금 더 우수한 부분을 많이 보였었거든요. 특히나 과적이 많으신 국내 소비자분들한테는 그런 힘, 등판 능력 이런 것 때문에 호평을 많이 받았었는데, 상대적으로 연료 효율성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비판을 받았죠. 힘이 좋은 대신 연비에서는 조금 손해가 있다 라고 해서 일장일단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요번 S-WAY에서 캡의 디자인, 공기 저항 이 부분부터 시작해서 powertrain이라든가 전반적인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공기 저항 부분에서는 대략 한 12%의 공기 저항을 낮추면서 이 연료 효율성은 한 4% 정도, 그 외에도 다양한 요소들이 결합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개선이 이뤘다라고 합니다. 경쟁 모델이나 이런 다른 차량들보다 연비가 조금 나쁘다, 이 부분의 피드백을 반영을 해서 집중적으로 많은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총 토탈 고객들이 소유를 하면서 지불할 수 있는 비용을 많이 절감했다고 해요. retarder가 6단까지 있다고 해요. 6단까지 있는데 제가 한 50, 60 요 구간에서는 3단 정도만 되더라도 제동을 확 잡아주는 것 같아요. 굳이 브레이크를 밟지 않더라도 retarder만으로도 충분히 제동이 가능한 상황. retarder를 쓰는 경우에는 브레이크 소모, 디스크 소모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고객들이 가지고 있는 비용, 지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강점으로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고속이라든가 내리막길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더 많은 단속을 쓰겠지만, 제가 지금 도심에서 쓰는 구간, 그리고 한 50, 60 구간에서는 한 3단까지만 해도 굉장히 잘 먹히는 것 같아요. 저처럼 상용차를 매일 자주 운전하지 않고 드물게 운전하시는 분들은 어색한 경우가 많으신데, 브레이크가 걸린 느낌이 바로 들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생각 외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저와 함께 이베코의 플래그십 트랙터 S-WAY를 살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습니다. 디자인 뿐만 아니라 실내 공간도 굉장히 높아졌고, 공기 확적인 흐름, powertrain에 대한 개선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면서 기존의 이베코 트럭에 대한 고정관념들, 좀 단점으로 지적되는 부분들, 연비를 많이 먹는다, 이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최근에 쏟아지는 이 대형 상용차 시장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도 보였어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 그리고 디지털 IT 사양들은 조금 부족한 점도 보였는데 이베코 코리아에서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고객들이 실질적으로 혜택을 얻을 수 있는 부분들, 연비라든가 아니면 유지 보수, 그 외에도 실내 공간에 대한 확장성과 쾌적한 사용성, 이런 것들을 선택과 집중을 하면서 고객들이 이 차를 운영하면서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높이는 데 집중했다고 합니다. 이베코 같은 경우에는 국내 진출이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 인지도 혹은 이미지가 그렇게 top 수준은 아닙니다. 제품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이 수입하는 과정에서 과거 90년대는 한라그룹이 IMF 부도로 이 사업을 철수했었고, 이후에 LG상사, CSC 등 여러 수입사들이 거치면서 서비스와 제품 판매에 대한 영속성, 지속성이 좀 떨어졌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판매가 되고 안 되고 서비스가 되던 안 되던 이러한 흐름들이 끊기다 보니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이 이베코가 살짝 좋지 않은 브랜드 이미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2015년 이베코 본사에서 직접 이베코 코리아를 설립하면서 많은 서비스와 판매 부분에서 지속적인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베코 코리아는 이번 S-WAY를 시작으로 다양한 트랙터, 다양한 제품군을 선보이면서 국내 시장 점유율 10% 두 자릿수를 달성하겠다고 합니다. 2021년 하반기 이베코 코리아가 어떠한 행보를 보일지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신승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